십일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주제 문제였고 사 번이랑 오 번이 주제 문장이야. 여기 사 번, 오 번에 여러분들이 음, 형광펜이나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놔. 여기를 알았지? 사 번이랑 오 번. 자, 요지 문장은 십 번에 있어요. 맨 마지막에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거야. 음, 이렇게 표시 한번 해놓으세요. 자, 밑줄 친 의미를 묻는 문제였고, a slap in our own face, 내 자신의 얼굴을 때린다라는 느낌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면, when it comes to라는 건 전치사구로 해서 외웠으면 좋겠어. 뭐뭐에 관해서라면. 그러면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콤마 되고 여기가 딱 명사로 끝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게 전치사구가 되겠죠, 이렇게. 기후 변화에 관해서 자, blame A for B 하나 써놨는데 B에 대해서 누구를 탓하는 거야? A를 탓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조금 의역을 한다 그러면 B에 대한 거는 다 A 때문이야. blame A, A를 탓하는 거야. B는 B에 대한 건 다 누구 때문이야? A 때문이야. 자, 많은 사람들이 주어고 탓합니다. The fossil fuel industry 그랬어. 이게 화석 연료 산업을 탓합니다. A를 탓하는 거야. 뭐 때문에? 자, 얘네들이 이거 pumping greenhouse gases. Pumping이 뭐야? 밀어내는 것은 온실가스를. 오케이? 이것이 많이 배출되는 것은 이것에 대해서는 누구를 탓해? A를 탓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없어질 수 있다고 했어. Agriculture sector 그랬어. 이건 뭘까? 그렇지. 농업 분야, 분야에 대해서는 누구를 탓하냐면 burning rainforest 그랬어. 뭐예요, 이거는?
태우는 거.
그렇지. 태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산을 태워서 농지로 만들잖아. 그지? 산이 태워서 없어지는 건 다 뭐 때문이야? 농지를 만들려고 하는 것 때문이야. 농업, 농업 분야 때문이야. 이해됐어? 또는 이게 에이쓰리가 되는 거고 패션 산업 때문이야. A 때문이야. 이해됐니? B 하는 것은 producing excessive clothes 그랬어요. 무엇을 만들어내는 것은? 과도한 의복을 만들어내는 것은 다 A 때문이야. Blame A for B를 외우세요. 이해되셨어요? B에 대한 것은 다 A 때문이야. A를 탓하는 겁니다. 결론을 한번 내려보면 여기서 다시 한번 온실가스는 누구 때문이야? 화석연료 산업 때문이야. 됐어? 자, 두 번째는요. 숲이 자꾸만 없어지는 건 뭐 때문이야? 농업 때문이야. 그치? 자, 그래서 너무 많이 옷이 만들어지고 생산되는 이유는 뭐 때문이야? 패션 산업 때문이야. 그냥 벗고 사는 건 아닌데, 그죠? 막 패션쇼 하면서. 자, 그러나 라고 생각을 했어. 자, 문제 제기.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뭐가 되고 있다고 지금? 기후변화가 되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나 wait, 기다려보자. 무엇이 drive, 운전해가지고 몰고 가지? 이러한 산업들을 활동적으로 몰고 갈까? 이 활동적인 산업으로 몰고 갈까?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these가 가리키는 건 뭐야?
앞에서 말한 이거.
그렇죠. 이것들은 어, 무엇이 몰고 가니? 이러한 industrial activities, 산업 활동들을 몰고 가니? 그것은 바로 뭐 때문이다? 우리의 소비 때문이다. 다 우리 때문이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빈칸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첫 번째 잊지 말아야 될 게 맨 위에서부터 얘기를 했지만 맨 위에서 뭐 얘기하고 있어? 기후변화입니다. 뭐라고요? 핵심이 지금 요거야. 기후변화. 연결해놔. 두 번째 또 뭐라고? 기후변화. 다 우리 때문인데, 그지?
네.
기후변화는 is summed product of each person's behavior. 그랬어. 기후변화는 결론적으로 뭐래? summed라는 게 합쳐진. 오케이?
네.
합쳐진 뭐래? product, 산물이래요. 오케이?
네.
음. 합쳐진 산물이에요. 무엇에? 각각 사람들의 행동이에요. 이해되셨죠? 어. 그러면서 이제 이걸 증명하기 위해 예를 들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fossil fuel industry는 까지가 주어야, 그치?
네.
음. 화석 연료 사업은 is a popular scapegoat다. scapegoat가 goat가 양이죠.
음,
goat가 양이죠. 지오에이티가 양이잖아. 그러니까 희생양이라고요. 인기 있는 희생양이다. 옆에 보면 일반적인 희생양이다 라고 나와 있어. 화석 연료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반적인 희생양이 됩니다. 어디에 있어서? 기후 위기에 있어서. 오케이?
네.
그러니까 얘, 다 얘 때문이라고 얘가 비난을 많이 받는다는 얘기야. 그치?
네.
그러나 또 반론을 제기하네요. Why do they drill and burn fossil fuel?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자. 걔네들이, 그 산업들이 도대체 왜 걔네들을 드릴, 시추하고 그리고 태울까? 이렇게 파내고 자꾸만 이 fossil fuel을 태우고 그럴까? 이해됐죠?
네.
이유는 다 누구 때문이야? 우리 때문이야.
네.
음. 그러니까 fossil fuel 산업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너 때문이야 하고 비난을 받는데 그러나 얘네들이 왜 그렇게 열, 어?
Fuel 아니에요?
어디?
Fossil fuel 아니에요? Fuel 아니에요?
Fuel, fossil fuel industry, fuel, 연료.
Fuel이에요. Fuel.
어.
음,
우리가 제공을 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strong financial incentive. Incentive가 뭐게, 뭐예요? 열심히 하면 뭐 줄게는 동기부여야. 오케이? A, B야. 얘네들한테 강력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땡땡 그 강력한 동기가 뭔지 볼게요. Some people은 regularly travel, 정기적으로 여행을 합니다. 무엇을 타고? On airplane and car, 자동차랑 비행기를 타고. 자, 이 자동차랑 비행기는 어떻게 하는 거야? 화석연료를 태우는 거야. 됐어? 오 번부터 지금 몇 번까지? 요 칠 번까지 이렇게 정리하면은 우리가 화석연료가 다 환경 오염을 시키는 그 뭐지? 기후 위기의 원인이다라고 비난을 하지만, 오케이? 왜 그렇게 이 화석연료를 태우게 될까? 그거의 모든 원인은 우리가 제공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화석연료를 태우게끔 강한 동기를 부여해주고 있다라는 거야. 자, 우리가 계속 여, 여행을 가면 비행기랑 얘네들이 화석연료를 태우잖아요. 됐어요?
네.
또 가봅니다. Some people waste electricity. 몇몇의 사람들은 또 뭐를 한대? 그렇죠. 뭘 낭비할까? 그렇지. 전기를 낭비합니다. 자, 어떻게 된 전기일까? 이런 거 어법으로 중요하겠지. 이제 명 피피. 뭐라고? 명 피피 전치사구. 누구누구에 의해 발생된 된 전기를 낭비합니다. 무엇으로 만들어진 전기니? Burning fuel, 연료를 태움으로써. In power plant 그랬어. 어디에서? Power plant이 뭐야? 힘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니까 큰일 났다. 이거 안 꽂고 있어. 어떡해. 아, 그럼 뭐야? 발전소. 넘어가야죠, 뭐. 이해됐어?
네.
어. 그럼 사람들이 그냥 많이 낭비를 한다는 거 우리 전기 막 켜놓고 있잖아, 그치? 오케이? 음. 발전소에서 무엇을? 연료를 태움으로써 만들어내는 전기를 마구 쓴다는 얘기야. 다 원인은 누구야? 우리야. 구 번 갈게요. 어떤 사람은 사용하고 그리고 throw away가 뭐야? 버립니다. Plastic product를. Derive from crude oil every day 그랬어. 자, crude oil이 뭐야? 원유야, 원유. 그것도 매일매일. 원유로부터 추출되어진 플라스틱을 매일 사용하고 버리죠. 우리 일회용. 그죠? 다 우리가 그러는 거야. 그래서 기후 위기는 우리가 만드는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맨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Blame the fossil fuel industry가 됐어. 그러면 여기가 조금 중요한데 별표 한번 해놓고 끝까지 읽어보자. While engaging in these behavior 끊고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어요. 동명사 주어야. Blaming 뭐야? 탓하는 것은.
이다. 됐어? A slap. 찰싹 때리기이다. 누구를? 우리 자신의 얼굴 찰싹 때리는 것입니다. 자, 화석 연료를, 산업을 탓하는 것은 너네들 때문에 기후 위기가 찾아왔어. 이렇게 화석 연료를, 이 산업을 탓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욕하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 근데 여기 봐봐. <clears throat> 이게 무슨 구문이니? 분사 구문이죠, 분사. 독립분사 구문. 왜 독립분사 구문일까? 접속사가 남겨져 있잖아요. 자, engage in이 무슨 뜻이야?
참여.
그렇 참여하면서. 자, 뭐뭐 하면서, 참여하면서 이러한 활동이 어떤 활동이야? 정리 한번 해보면 비행기 타고 여행도 가고요. 그죠?
네.
옷도 맨날 버리고 새 옷 사 입고, 그치?
네.
어, 농경지 막 갈아서 숲도 없애버리고 막 여러 가지 전기도 낭비하고 이런 거에 참여하면서 화석 연료 때문이라고 비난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 얼굴을 때리는 것이다. 이해되셨죠?
네.
자, 옆에 보시면 일반적인 생각이 나옵니다. 통념이죠. 이런 걸 가지고 옆에 써볼까요? 이런 걸 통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but이 나오는 게 필자의 주장이 되는 거야. 이런 정리를 잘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런 산업을 가동시키는 원인은 우리의 소비가 완전 중요한 거야. 그러면서 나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예시를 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네.
자, 기후변화의 실질적 원인은 우리의 소비다. 이게 핵심이고요. 자, 이걸 내가 속, 속담을 하나 정리해 줬거든. 가능성은 상당히 많아요. 자, actual main culprit of climate change 그랬어. 우리의 소비. 이해됐어?
네.
실질적인 주범은 자, recognizing이 무슨 뜻이에요? 자, 무엇에 대한 인식? 우리의 책임.
책임.
뭐에 대한?
기후변화.
그렇지. 자, 이거예요. Failing to recognize. Failing, failing. 인식을 실패한 거지?
네.
네가 해석해봐. 우리의 책임. 무엇에 대한?
기후변화.
다 우리 때문인데 이게 속담으로 바뀌면 뭐가 된다고? 자기 얼굴에 침 뱉기가 돼요. 오케이?
네.
어. Spitting saliva on face. 이거 외우세요. 이거 근데 조금 이해 안 되는 것도 있을 거야. Cut off your nose. 코를 잘라라. 뭐 하기 위해? To spit your face. 너의 얼굴에 침 뱉기 위해서. 내 얼굴에 침 뱉기. 읽어봐. 시작. Spitting saliva on my own face. 하늘 보고 침 뱉으면 나한테 떨어지죠? 그래서 저주하는 거 curses. 오케이? 어, 치킨처럼 come home to roost. 이거는 나도 조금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근데 이런 속담이 있으니까 외워보세요. 아셨죠? 그냥 익숙해지면 돼. 여기까지 할게요.